Viva la vida!
Viva la Villa!
전 저의 다짐은
다짐과 포부.
출국 전 저의 다짐은요.
저의 다짐은요.
새로운 경험을 두려워하지 말자. 포부는 아이들이 환경에 관심을 기울일 수 있도록 비바라비야 팀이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아프지 말고 충분히 지금도 잘하고 있으니까 우리의 청춘 콜롬비아에서 더 밝게 비치고 오자. 항상 고마워.
포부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부딪혀보자. 우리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팀원들 말 안 해도 알지?
콜롬비아로 떠나는 4개월 내내 모든 것이 낯설고 힘들 텐데 그 낯섦과 힘듦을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것을 즐기면서 잘 해내는 그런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포부는요. 단 한 명의 학생이라도 환경에 대한 중요성과 인식을 잘 심어서 오는 것이 저의 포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팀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힘든 일만 있진 않고 즐거운 일도 많을 테니까 그렇게 좋은 추억 많이 쌓아서 왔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우리 4개월 동안 화이팅 해보자. 안녕!
이번 해외 봉사를 통해 새로운 환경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현지 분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순간도 있겠지만 팀원들과 서로 의지하고 협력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어요. 같은 목표를 가진 만큼 서로 배려하고 응원하며 멋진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바라비야 화이팅!